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자, 이 시간에는 스데반의 설교 두 번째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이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받을 때에 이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1편에서 드렸던 내용은 아브라함과 요셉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을 불러내어서 갈대아 우르에서 우리의 선조가 되게 하셨다. 그리고 요셉을 먼저 보내어 형들의 미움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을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한 가족 75명이 내려가서 430년 동안 보호를 받고 자라나게 하셔서 200만 명이 되는 민족으로 길러내셔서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형성하게 되었다라는 메시지로 스데반이 첫 번째 메시지를 증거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같이 어떤 환경에서도 좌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한 분을 모시고 하나님이 명령하는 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은 따라가고 순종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을 택하셔서 그를 통해 믿음의 선조가 되게 하시고 위대한 민족을 이루어가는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콜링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저를 부르셨습니다. 이 위대한 사명을 위하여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개인의 자그마한 일에 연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이 선교와 전도에 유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스데반의 설교의 주제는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17절에 뭐라고 하느냐면은 때가 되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를 쭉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쭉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때가 되매 애굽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일을 감행하니까 하나님의 때가 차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하기 위하여 모세라는 놀라운 인물을 태어나게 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너무나 번성하니까 아기를 받는 산파들이 남자면 다 죽이도록 지령이 내려가 있는데 모세와 모세의 부모는 산파에게 아기를 낳지 아니하고 집에서 아기를 낳아가지고 몰래 기릅니다. 3개월을 기르다가 아기의 목소리가 너무 크니까 할 수 없이 갈대 상자를 만들어 나일강에 떠나 보냅니다. 자, 나일강에 떠내려 보낸다는 것 자체는 이거는 정말 그냥 아기를 포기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나일강의 하류에서 목욕을 하던 바로왕의 공주가 이것을 발견하고 아기를 딱 보면 피부가 다르잖아요. 그러면 유대인의 아기라는 걸 알고 뭐 죽이든지 버려버리고 강에 떠내려가게 놔주면 끝날 건데, 이것도 신기합니다. 이 공주가 이 아기를 나일강에서 건져가지고 자기 집에 데려가서 엄마의 역할을 하며 이 애를 기릅니다. 근데 강둑에서 보고 있던 모세의 누나가 공주 마마님에게 뛰어가가지고 내가 유모를 한 명 구해줄까요? 이러니까 생모, 어머니를 소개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는 뭐 진짜 실제의 인물인데도 이 소설에나 있을 법한 이야기가 된 실제의 인물입니다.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왕궁에 들어가서 유모로서 자기 친아들을 길러내는데 돈 하나도 안 받고 애굽의 왕궁의 국립장학생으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40년을 공주의 아들로 자라나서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이집트의 왕의 교육을 받고 자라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모세가 완전히 착각을 한 겁니다. 자기는 이제 왕의 딸의 아들이기 때문에, 손자이기 때문에 이제 얼마든지 힘을 쓰면 자기의 힘으로 이스라엘의 자기 동족을 구해줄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 한 번은 나들이를 하러 나갔는데 애굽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막 논쟁이 붙으니까 나중에 또 말리다가 안 되니까 애굽 사람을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이 애굽 사람을 죽인 거를 뭐 사실은 다른 사람이 안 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세가 막 이렇게 지도하고 가르치니까 반발을 하면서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이더만은 우리도 죽이려고 하냐라는 말을 함으로 자기가 사람 죽인 것이 탄로가 났다는 것을 알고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배워야 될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아무리 학식이 뛰어나고 아무리 완벽한 교육을 받고 해도 우리의 힘과 우리 자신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애굽의 사람을 죽였던 것이 탄로나면은 자기가 죽게 되니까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무려 40년간 미디안에서 목동 생활을 하면서 수련과 훈련을 받게 되고 그곳에서 만난 십보라는 여자와 결혼을 해서 아들 둘을 낳게 됩니다. 자, 이 미디안 광야의 생활은 모세가 생각할 때는 엄청 힘들고 어려운 시기였지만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바로 지름길로 일주일 만에 들어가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종의 근성과 우상을 섬기는 이 근성을 뿌리채 뽑기 위하여 광야의 길을 40년 동안 걸어갈 때에 모세가 광야에서 목동 생활한 것과 처갓집 사람들이 평생 동안 조상대대로 목동 생활하면서 그 사막 지역을 잘 아는 그것이 엄청나게 도움이 되어 광야의 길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미리 하나님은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도하고 끌고 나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 어른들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모세를 거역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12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돌아와서 보고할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10명이 보고하는 보고를 듣고 땅을 치고 통곡하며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 돌아가든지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겠다는 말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당시에 200만 명 중에 어른들 60만 명을 다 죽이겠다고 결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만에 그들을 죽게 안 하시고 광야의 길을 40년 동안 횡단하면서 죽게 하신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무서운, 하나님의 이름에 손상을 가지 않게 하면서 광야에서 차근차근 하나님이 그들을, 불신앙자들을 죽이게 하는데, 사실은 그들이 극단적인 우상 섬기는 자들이었고 애굽의 그 종의 근성을 뿌리채 뽑지 못한 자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하나님이 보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요, 우리를 광야의 길에서 인도하고 계십니다. 얼마든지 지름길로 가야 될 길을 왜 돌아서 돌아서 40년을 돌게 하시느냐 하면은 애굽의 근성, 세상의 근성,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을 가지고 있는 모든 근성들을 다 뽑아내기 위하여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뭐 아모스 5장에도 그렇고 신명기에도 그렇고 하나님은 그들이 사실은 광야에 있는 동안에 전부 다 우상을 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제물을 드리고 이랬지만 그거는 그들이 형식적으로 한 것이 전부 다 그들의 중심은 다 우상을 섬기는 거였다. 그래서 그들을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나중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우상 섬기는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아가게 하겠다라는 예언을 이미 합니다. 광야에서부터 하나님이 하고 계셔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이스라엘을 보고 계시는 관점이 얼마나 정확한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모세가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에게 하는 말 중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사도행전 7장 37절과 38절에 나옵니다. 뭐라고 하느냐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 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희를 위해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말하니, 그때 선지자는 예수를 보고 하는 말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모세의 말을 인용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모세가 이스라엘을 세운 국부라고 존경하기 때문에 모세가 한 말을 딱 인용해가지고 37절에 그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 한 명을 세울 것이라고 예언한 그 예언의 이 선지자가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예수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 예수가 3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분이 모세가 선지자라고 말한 그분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이야기를 분명히 해요. 그리고 38절은 더 중요한 말을 합니다. 시내산에서 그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신 우리 선조들과 광야의 교회에서 말씀하실 때 천사들과 함께 말씀하신 분이 바로 이분이다. 이야, 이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보세요. 구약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임재했다고 생각 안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처음에 천사 두 명을 데리고 한 명이 왔는데 천사 두 명과 한 분은 누구냐면 예수님입니다. 성육신 하실 예수님이 예행 연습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소돔 고모라성을 진짜 멸할 때는 천사 한 명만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죠? 그리고 소돔 고모라성을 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스데반이 말하는 메시지의 핵심이 아주 중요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받을 때에, 말씀을 받을 때도, 그 다음에 광야의 교회를 40년 동안 지나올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낼 때에도 하나님이 그 천사들과 함께 계셨는데 그분이 곧 지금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스데반이 성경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구약의 성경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해석해서 말씀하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설교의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예언했던 그 말씀이 구약의 모세는 BC 1500년경의 사람이잖아요. 보세요. 지금 스데반이 메시지를 전하는 AD 1세기경의 사람이 볼 때는 모세는 1500년, 1600년 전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증거할 때에 이미 그에게 말씀을 줄 때 이 예수가 그에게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광야의 교회를 40년 동안 지나는 동안에 그 광야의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사자를 보낼 때에 예수님이 거기에 계셨다. 그분이 바로 지금 너희들이 매달아가지고 십자가에 죽이고 3일 만에 살아나셨던 이분이 바로 그분이다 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증거하는데 우리의 생명을 걸고 우리는 거기에 증인이다 라고 스데반이 간증을 딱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보세요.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스데반 집사가 어떤 위대한 그 성경학자보다도 더 뛰어난 메시지를 전한다. 설교 중에 가장 위대한 설교를 지금 이 스데반이 성경 박사님들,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을, 가짜 박사들을 다 앉혀놓고 딱 설교가 무엇이고 복음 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겼다는 이야기 42절에 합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바벨론에 포로될 것도 아모스를 통해서 또 예레미야서에도 다 나옵니다. 그죠? 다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증거하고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기 원했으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솔로몬 때에 성전을 짓게 했다. 자, 이제 왜 성전 이야기를 끄집어내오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주인처럼 앉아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을 딱 말하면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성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인간이 지었던 손으로 지은 건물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손으로 지은 조그마한 건물 안에 갇혀있는 하나님이 아니시다. 그래서 너희들이 성전이 대단한 것으로 생각하며 성전을 신격화시키는 그 신앙이 잘못된 신앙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성령을 거역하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51절에서 53절에 목이 뻣뻣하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고 막 지금 산헤드린 공회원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정타를 날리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들과 같이 성령을 거역하고 51절에 계속 이야기합니다. 52절에 선지자들을 계속 핍박하고 죽였고 너희는 의로우신 분 예수를 배반하여 넘기고 살인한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은 자들이라고 막 메시지를 던지니까 그들이 막 발광을 하면서 이 스데반을 죽이기로 결정한 겁니다. 자, 스데반의 설교가 여기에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데반이 증거했던 복음이 어떻게 이 안수집사가, 목사도 아닌 안수집사가 성경을 정확하게 꿰뚫고 예수를 죽인 자들 앞에서 용감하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느냐? 그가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스데반과 같이 믿음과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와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스데반처럼 믿음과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어디에서든지 예수를 증거하는 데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도 스데반이 믿는 이 예수를 굳게 믿고 가는 곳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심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